안녕하십니까. 조세전문변호사 고성춘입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을 보면서요, 우리나라가 이제 신분이 고착화되겠다, 빈부의 격차가 아주 커지겠다라는 것을 느낍니다. 오늘도 이제 제가 예전에 상담했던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월세 원룸을 사는 샐러리맨이 30대 초반의 샐러리맨이 보증금을 1,000만 원 올려줄 테니까 월세 5만 원을 깎아달라. 그 보증금이 원래 3천만 원인데 4천만 원을 하고 그 다음에 65만 원 월세를 5만 원 깎아가지고 60만 원 하자라고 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5만 원이 그 젊은 청춘한테는 아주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보증금은 원래 내가 이렇게 다시 찾아오는 거고 5만 원은 나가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젊은 청춘 입장에서는 1,000만 원을 모아가지고 그거를 보증금을 또 올렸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 부동산 공인중개사가 하는 말이, 참 이 젊은 청년이 건실하게 살았다. 돈 1,000만 원을 1년에 모았다는 거는 진짜 건실하게 살았다. 300만 원 받아가지고 월세 주고 나머지 자기 쓰고 이렇게 하면서 돈을 나머지를 저축을 해가지고 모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임대인 입장에서는 그 착한 청년인 줄 알아요. 그래서 자기가 해주고 싶어요. 해주고 싶은데 그거를 함부로 못 해주겠다 이거죠. 며칠 동안 고민을 했다고 그럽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러면 계약서를 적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보통 월세를 하는 그 기간이 다 거의 다 1년으로 이렇게 한다 하네요. 열에 8명은 다 1년으로 한답니다. 그러고 나서 그게 1년이 끝나면은 한 6명 정도가 이제 또 연장을 하고 그렇게 한대요. 월세를 사는 사람 본인들이 언제든지 나갈 수 있다 생각하고 그렇게 1년으로 한다고 그래요. 그러면은 그거를 그러면 계약서를 다시 적어야 되는데 임대 등록업자니까 계약서를 다시 적어가지고 구청에다 갖다 줘야 되는데, 그러면 구청에서는 왜 2년을 해야 되는데 1년을 했냐라고 이렇게 또 딴지 걸 수 있다 이거죠. 이번에 그러니까 신고를 하면서 등록을 하면서 겪었어요. 구청 공무원들, 시청 공무원들, 이런 행자부 공무원들이, 지자체 공무원들이 어떤 사람은 뭐를 알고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아예 모르고 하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어떤 사람은 꼬장을 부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부정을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긍정을 하는 사람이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틀리더라. 그 사람들이 뭐 법대로 한다고 생각을 못 한다 그러니까 믿지를 못하겠다는 거예요. 믿지를. 그러니까 그거를 가지고 계약서를 다시 적어가지고 가지고 갔는데 왜 2년을 안 했냐, 해명해라, 벌금 내라 라고 할까봐 고민이 돼서 아예 안 하고 싶다 이거예요. 그리고 그게 나한테 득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임차인의 득을 위해서, 이익을 위해서 내가 그렇게 몸을 감행하고 싶지를 않다. 뭐든지 지금은 믿을 것이 하나도 없다. 공무원도 믿을 것이 하나 없고, 말들이 그때그때마다 다 틀리니까 믿을 수가 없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5% 연상한을 정해놨잖아요. 5%를. 그러면은 그 5% 때문에 결국은 슬럼화가 된다. 주택은 18년 된 그러면 주택이면은 손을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집주인이. 그런데 5%로 딱 그렇게 증액을 해놨기 때문에, 아니 그러면은 거기다가 돈 들여가지고 내 집이니까 물론 이제 깨끗하게 하고 싶은데 그거 깨끗하게 해가지고 5%를 건질 방법이 없다 이거예요. 오히려 손해난다. 그러니까 아예 집에다 투자를 안 한다 이거죠. 그렇게 되면은 삶의 질은 계속 떨어지는다. 슬럼화된 건물에 월세를 사는 사람들은 계속 그 입지에 대한 수요가 있기 때문에 계속 거기서 살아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그 5%라는 것이 5% 제한을, 상한을 제한을 두는 게 건물을 부실화시킨다, 슬럼화시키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젊은 청춘 입장에서 이렇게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본인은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누구 부모한테 도움 안 받고 돈 1,000만 원 받아가지고 그거를 또 1년 모으고 2년 모으고 3년 모아가지고 이렇게 전세로 가고 싶어 할 거 아닙니까? 전세로 언제까지 월세로 있을 수 없잖아요. 그리고 또 애인이 생겨가지고 결혼할 상대가 생겨가지고 결혼을 하게 된다 하면은 살 수 없잖아요. 원룸에서 같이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런다 해가지고 여관 달방에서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방음이 안 되는 호텔 달방에서 살 수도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것도 한두 번이지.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결국은 전세로 옮겨가야 되는데 이 젊은 청춘 입장에서는 도저히 전셋값을 쫓아갈 수가 없다 이거예요. 쫓아갈 수가. 벌써 엊그저께 4억 했던 것이 지금 6억이고 그나마 전세 매물 그것도 씨가 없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젊은 청춘의 입장에서는 도대체 뭐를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그러니까 젊은 청춘들끼리 모여가지고 예전에는 <coughs> 저희 때만 해도 뭐 고시를 한다, 회계사 시험을 본다, 뭐 변리사 시험을 본다, 뭐 이런 자격증을 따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그 자격증을 가진다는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의사가 되든 변호사가 되든 회계사가 되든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거예요. 그냥 부동산 이 아파트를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그게 중요하다 이거예요. 예전에 저희 때만 해도 뭐 부동산 임대업자가 꿈이다 그러면 코웃음 쳤죠. 지금은 그게 아니다 이거죠. 부동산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기는 거다 그거예요. 편하게 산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여력이 있고 재산이 있고 부동산이 있으면은 지금 그러니까 증여를 해주잖아요. 양도할 바에는 국가에 뺏기는 바에는 그냥 자식한테 준다 증여서 내놓고, 그러니까 자식 입장에서는 부모로부터 증여를 받아가지고 아파트를 딱 소유하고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거하고, 그 소유하지 못하고 이렇게 월세방으로 전전하면서 전세 간신히 <clears throat> 마련할까 말까 하는 같은 친구들 사이에도 같은 동기들 사이에서도 출발점이 틀려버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젊은 청춘이 5년 동안 이렇게 여자를 사귀어 가지고 결혼을 약속하고 그랬지만은 여자가 갑자기 변심해 가지고 다른 남자한테 가버린다 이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이게 웬일이냐, 내가 뭐를 잘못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고통스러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차라리 애정에 좋아하는 그런 관계라도 맺지를, 인연을 맺지를 안 했더라면은 그런 허탈한 허망한 일이라도 안 당했을 건데, 그러니까 사람이 괴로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젊은 청춘들이 너무 힘들어진다. 비전이 없어요. 비전이. 그런다 해가지고 내가 학벌이, 우리 때는 대학교만 나오면은 그래도 대기업 들어갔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단계에서는 이제는 2000년대 사람들부터는 학벌이 대학원 위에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박사학벌까지 똑같은 대우를 받기 위해서. 그러고 나서 또 2000년대, 2010년대 넘어가니까 이제 경쟁이 위로는 못 올라가니까 천정을 치니까 밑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치원까지 내려가는 겁니다. 유치원도 <clears throat> 거기서도 이제 뭐 영어 유치원, 뭐 무슨 유치원 이런 식으로 다 나눠진다 이거예요. 그렇게까지 경쟁이 위로 갔다가 밑으로 가가지고 밑에도 이제 바닥을 쳐버리니까, 그런데도 대우를 똑같다 이거예요. 지금 생각을 해보십시오. 지금 이게 아파트 이 성냥값이 10억, 20억 한다는 게 말이 되냐 이거. 외국 사람들이 이거 보면 이해가 되겠느냐 이거죠. 그러니까 그게 옛날 2억 5천짜리가 지금 10억 됐다 하면 그만큼 돈의 가치가 엄청 떨어져 버렸다는 거 아닙니까? 엄청 떨어졌다는 거. 그러니까 지금은 뭐 어디 주식도 막 이렇게 돈이 몰리고 뭐 코인에다도 돈이 몰리고 막 다 그런다는 거예요. 돈이 왔다 갔다. 그러니까 지금 이러는 과정에서 결국은 돈이 돈이다. 결국은 돈. 예? 돈을 챙겨야 된다. 돈이 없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출발점이 돈 없이 시작하면은요, 마음이 심성이 좋고 뭐가 아무리 좋아도요, 일단은 세상살이에서 치여가지고 더뎌요. 거북이처럼 언제 갑니까? 그러니까 주거가 안정이 돼야 뭐를 힘을 내보기라도 하고 결혼이라도 해서 아기가 낳고 그래서 그 힘으로 가장이 돼가지고 더 열심히 살고자 하는 그 의욕이 있을 건데, 이거는 살기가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계산이 안 나와버리니까 아예 결혼을 안 해버리고, 지금 산부인과 원장에 이제 저 상담하면서도 진짜로 <clears throat> 안 한대요. 이렇게 출산을 안 한답니다. 결혼을 해도 출산을 안 하고. 그러니까 나라가 이제 조만간 이제 1, 20년 뒤에는 뭐 인구가 완전히 절벽으로 가는 거는 이제 기정사실화 되는 거고, 저희들이 이제 노년이 돼 가지고 있을 때는 뭐 저희들 스스로가 이제 자력으로 챙겨 먹어야죠. 왜냐하면 이제 밑에 세대에서 못 받쳐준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들 세대도 노년을 생각을 하면은 우리가 우리 먹을 거를 챙겨놔야 된다라고 하니까 더 각박한 거죠. 절박한 거고. 그러니까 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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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돈을 챙겨놔야 된다. 돈 없으면 이건 안 된다. 내가 아프면 누가 챙겨줄 것이냐. 돈 없으면 안 된다. 절대로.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무서워 무서워 말을 하는데, 그거는 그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무에서 유를 창조해 보지를 않았기 때문에 자꾸 좋은 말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추상적인 개념이잖아요. 그런 게. 일단은 내가 돈이 없으면 힘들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사람들이 돈의 중요성을 요즘은 더 심각하게 알게 된다. 그런데 없는 사람은, 없는 집안에 없는 자식은 힘들게 세상을 시작하고, 있는 집안의 자식은 강남에 35억짜리도 증여를 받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레벨이 틀려져 버리는 거예요. 레벨이 틀려져 가지고 그렇게 시작하면서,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돈이 있으면요, 돈 있는, 대체로 사람들이 돈이 집안에 돈이 있고 그러면요, 일단은 이게 허세가 들어가요. 이게 허세가 들어가지고 목소리도 이제 자신감 있고 굵어지고 강해지고 딱 부르고 사람을 딱 밑에 깔고 보려 하고 밑으로 보려 하고, 그리고 뭐든지 전문가들도 내가 부리는 사람으로 보고 내가 일감을 주는 사람으로 이렇게 보려 하고 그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시건방져 가는 거죠. 그러니까 돈지랄 하는 사람들도 생기고, 그러니까 그 돈에 또 인격이 있는데 그거를 다스릴 줄 모르는 사람들은 결국 이제 그 돈에 또 이제 역습을 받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엊그제도 이제 제가 또 이렇게 미국에서 오신 분하고 이야기를 해봤는데 집안이 어마어마하게 부자였어요. 그러니까 할머니 때부터 부자고 어머니 아버지는 막 60년대부터 뭐 그렇게 큰 부자였는데 그게 하루아침에 가버리더라 이거죠. 하루아침에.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제 나이 드셔가지고 돌아가시고 자식이 이제 그거를 물려받았는데 아버지 신복이 이제 마치 도와주는 척하면서 다 빼버렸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런데 귀공자처럼 살아온 자식이 뭐 험한 세상에서 뭐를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뭐든지 하라는 대로 하고 하라는 대로 하고, 그리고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막 우리 내 자식 내 자식 내 아들 자식 하면서 뭐 있는 돈을 거기다 퍼부은 거예요. 그러니까 밑빠진 독에다 퍼붓다가 이 사람 거 그리고 딸 거 자식까지도 다 가지고 가고 내가 니한테 줬지 않냐 하면서 이리 좀 줘봐라 이렇게 해가지고 다 집어넣는데 그게 밑빠진 독에 물 붓기고, 어머니가 그나마 가지고 있던 뭐 25억짜리 집도 이제 공매로 넘어가 버리고 다 그리고 세금으로 다 넘어가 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제 빈털터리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집안이 한순간에 이렇게 무너지는 거는 한순간이더라. 한순간. 그러니까 그나마 집이라도 건사를 해야 되는데 집까지 뺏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세금을 체납을 하면요, 공매가 들어가요. 그 집에 아파트 다 공매를 해버려요. 그러면은 다 없애버리는, 공매가 되면 똑똑해가지고 낙찰자가 와가지고 나가주실래요? 이렇게 돼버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세금 한번 체납하면요, 집도 절도 없이 이제 떠도는 신세가 돼버린다 이겁니다. 나는 내가 잘못해가지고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아가지고 그런다 하지만 내 처자식은 무슨 고생인가 라고 이렇게 또 되는 거죠. 그러니까 노숙자가 그렇게 또 늘 수밖에 없을 것이다 지금. 그러니까 빈부가 분명히 양극화되고 격차가 심해지고 우열이 이렇게 갈라진다 이거예요. 그리고 서로가 보이지 않는 적대감이 생긴다. 왜? 부모로부터 이렇게 재산 물려받았으면 자기가 출발점이 이렇게 위에서부터 앞에서부터 시작되니까 좀 시건방질 것이다 이거예요. 만일 그렇게 되면은 시건방지면은 사람을 이제 얕잡아보고 무시하고 이런 거를 함부로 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은 얄밉죠. 얄밉게 되고 서로 간에 이제 반목이 되고, 그러니까 그 집안에 재산이 많은 사람들 집안들이 그렇게 형제끼리 반목하고 다 그러는 이유가 그거예요. 상대적으로 서로가 피해의식을 가져가지고 막 서로가 절대적으로 만족을 못해요. 감지덕지하는 그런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하든지 자기 감정을 너무 많이 내서요. 돈 있는 집안들이 이렇게 자식들을 이렇게 보면은 딱 돈이 있고 뭐 이렇게 행사에 돈지랄하는 사람들 가만히 보면은 그렇게 자기 감정을 많이 내세워요. 그러니까 그게 그렇게 내세우다 보면 업의 대결이 충돌이 되는 거죠. 충돌이 되고 뭐 하나, 그리고 이제 일희일비가 이렇게 이루어지잖아요. 일희일비. 그러니까 하나가 좋아지면 뭐가 재산이 있다고 해서 좋아지면 이제 그거를 지켜야 되는 이제 고통이 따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유가 있으면 상실의 고통이 곧 따른다. 그리고 누군가를 좋아하면은 또 그거에 대한 시련의 고통이 또 따르는 거고. 그러니까 일희일비의 연장이에요. 그냥 일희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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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희일비 하다가 생노병사 늙고 병들어 버린다. 그러니까 시간은 그렇게 쏜살같이 가고, 그러니까 눈 한번 깜빡하면은 내가 뭐 때문에 살았는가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내가 말년이구나, 이거 말년에 내가 뭐를 하면서 살아야 되는가, 이제 또 그런 근원적인 회의가 들어오지만은 일단 내가 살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물질, 돈, 재산 이거 지키는 데에다가 이제 신경 쓰고 있는 거죠. 그런데 나라가 어디로 가는지, 동으로 가는지 서로 가는지, 동서남북으로 남북 북으로 가는지 그거는 뭐 알 바 아니죠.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그렇게 신경 쓰지 않으려 해도 이제 뭐든지 이제 참 나라가 이렇게 부동산 가지고 사람들을 힘들게 만들고 스트레스 받게끔 하고, 도대체 이 정부가 왜 이렇게 부동산 가격을 그렇게 올려놨는지, 올려놓으니까 사람들이 다 힘들어 하잖아요. 그러니까 무주택자의 젊은 청춘은 서럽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서러운 청춘들이 지금 많이 양산이 되고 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일자리를 통해 가지고 건전한 의식을 가지고 또 치고 나가야 되는데, 발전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 그게 안 된다. 이거 왜 자영업자들이 계속 쓰러지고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국부를 창출하는 그런 식으로 온 국력을 집중을 해야 되는데, 서로가 이제 분열, 대립, 냉소 뭐 이런 걸로 그냥 막 정치적 이익 계산해 가지고 누가 한 편에 들면은 막 우리 편, 내 편 이런 식으로, 왜 그렇게 전부 다가 사이비 집단화가 되는지, 종교 집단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거는 뭐 어디 종교라면 영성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전부 다 머리로만 이렇게 돌려가지고 뭐를 분석하고 뭐 하고, 그러니까 똑똑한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왜 그렇게 더 다 세상이 힘들어지는지, 그런 것도 의외로 그런 것도 아이러니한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다가 이제 또 기름 부어버린 사람이 또 누군가 있잖아요. 뭐 <clears throat> 아파트에 대한 환상을 버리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새롭게 또 나타나가지고 기름 붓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절집 다니면서 이렇게 보니까, 제가 이제 곡성 태안사에서 기도를 하고 있을 때 초췌한 모습으로 나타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디서 이제 공장에서 카센터에서 일하다가 이제 출가한다고 왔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마음을 순수하게 보고, 그래가지고 주지 스님이 나보고 이제 같이 기도하면서 한번 저 사람 어떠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뭐든지 기도 잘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머리를 깎아줬죠. 그리고 이제 은사가 되고 제자로 받아줬는데, 나중에 이제 이 사람이 행자 교육 받고 이제 삼위계, 이제 막 삼위계 받은 사람이 이제 화엄사에서 만났는데, 저한테 차 한잔 따라주면서 막 이렇게 좋은 말로 훈육을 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뭐를 가르치고 그러면서, 아, 이 사람이 누구를 이제 벌써 가르치려고 한다 이거. 이미 승복을 딱 입는 순간에 누구를 가르치려고 하는, 자기가 이제 그렇게 그런 존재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고개를 점점 점점 숙여야 되는데, 그러지 않습니까? 이렇게 고개를 점점 점점 숙여야 되는데 이렇게 뻣뻣해져 버린 거예요. 고개 숙였던 사람이 갑자기 승복 입어버리니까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위태위태하구나, 위태위태하겠다 했는데 결국은 1년도 못 돼가지고 멸빈을 당했어요. 멸빈이라는 거는 승적을 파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사람이 함부로 행동을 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다 지금 이 정부에 관련된 사람들이 그런 류의 사람들이 많지 않을까. 좀 사람이 이렇게 진중하고 뭐 이렇게 좀 고개 숙이고 더 전문가다운 이제 이런 거를 해야 되는데, 겸손하고 하심하고 그래야 되는데 뭐든지 가르치려고 그래요. 국민들을 가르치려고 하고, 아, 아파트에 대한 환상을 버려라 하면서 본인은 아파트에 살면서, 그러니까 내로남불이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들은 내로남불 산성 안에 사는 인간들이고 산성 밖에 사는 사람들은 전부 다 짐승들이다 이거예요. 그런 식으로 비유를 해도 맞다 이겁니다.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뭐든지 가르치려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인간이니까 너희 짐승들 내가 우리가 아파트에 대한 환상 버리고 살아. 월세 살면 월세도 좋아 하면서 누구는 뭐 연숙도 사는데 뭐 연숙도 좋다고 뭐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누구를 위한 정부라고, 서민을 위한 정부다. 젊은 청춘, 무주택자, 실업자, 이런 젊은 청춘의 고민을 해소해 주겠다고 해준 사람들이 기껏 한다는 말이 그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는 기득권을 가졌으니까 상관없다 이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참 그런 점에서 보면은 젊은 날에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부족하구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동시대에 살았던 그런 사람들이 지금 이제 뭐 다 정부에 정책을 한다고 뭐 하고 뭐 하니까 제가 볼 때는 그런 부분들이 참 약하다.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진정하게 생각을 해봐야 된다. 본인들이 더 겸손하고 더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가 봐요. 그게 그러니까 승복만 입으면 어제 공장에서 일하던 사람도 막 좋은 말 한다니까요. 가르치려 들려 하고 막 자기가 도인 다 된 것처럼 이렇게 훈육을 하려고 그래요, 사람들을. 그게 아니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이는 방석을 깔아줘도 못하는 사람이 있고, 그렇게 어떤 이는 방석을 깔아주면 이제 잘하는 사람인데 방석을 빼버리면 이제 또 사람들이 또 못하는 이들이 태반이더라. 그러니까 방석이 있으나 없으나 도라는 게 뭐 방석 깔아줘야 되고 어디 장소에 있어야 되고 산에 가 있어야 되고 뭐 내가 이게 성직자 복을 입어야만이 뭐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 현실 이 자체들이 다 이렇게 맞물려서 돌아가고 있다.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헤아려 가지고 진짜 내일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정책 입안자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나라가 좀 평안하고 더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동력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런데 젊은 청춘이 참 힘들 것 같아요. 저도 무직증후군으로 한 몇 년을 시달렸던 사람인데 진짜 직장 없이 이렇게 젊은 청춘을 보낸다는 거는 정신병 안 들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러면은 사람이 갑자기 어떻게 다른 데 가가지고 뭐 익명성의 범죄 저질러 버린다든지 막 그 분노를 퍼뜨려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제 후배 중에서도 고시하다가 고시에 대한 그 압박감으로 이게 뇌출혈이 터져가지고 지금은 이제 엊그저께 그 후배 소식을 들었는데 바보 돼 버렸대요. 그러니까 사람의 젊은 청춘에 그 스트레스가 내가 이 젊음을 빨리 애기 젊었을 때 기반을 닦아야 두고 오고 일자리를 잡아야 되고 이런 것이 얼마나 큰 스트레스입니까? 그 스트레스를 못 이긴다니까요. 지금 이런 식으로 가면은 젊은 청춘들이 그러면은 다 그렇게 뇌출혈 걸리고 혈관이 터질 정도로 그 스트레스에 시달릴 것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진짜 나라가 위기가 큰 위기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발 좀 정책하는 사람들이 제정신을 좀 차리고 좀 겸손하고 좀 그렇게 하시라. 자기 자신을 좀 내면을 보는 그런 능력이 그렇게도 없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셔야 됩니다. 일단 건강하셔야지. 화가 나가지고 화병 걸리면은 국가 입장에서는 상속세 내니까 좋아라 해요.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건강하셔야 됩니다. 좋은 세상이 보려면은 건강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